예, 행복한 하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모든 일에 관계되기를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이 찬양하시면서 7월 26일 화요일 아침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이 세상 어떤 것도 겁날 것이 없고 내게 닥쳐진 환경이 어떻든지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을 텐데 주님 안에 함께 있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늘 불안하고 때로는 그 힘든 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저희들을 오늘도 귀한 이 아침을 깨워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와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아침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또 여러분께서 좋아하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정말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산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를 오늘도 주 안에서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 12절에서 18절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17절 18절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고, 내가 나를 자랑하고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칭찬은, 진짜 자랑할 것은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의 요지가 그렇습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을 비교하고 칭찬하는 자, 어리석은 자죠. 그런데 우리 사실은 요즘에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바울은 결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으로 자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복음을 전하고자 고린도에 갔고 또 그 지역을 넘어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옳다 인정함을 받는 사람은 어떤 거라고요? 아까 주님이 칭찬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바울 사도로 이 복음에 복음 전하는 그 수고에 근거한 주 안에서 자랑, 이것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수고함으로 주 안에서 자랑하는 것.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자화자찬한 사람, 자화자찬하는 거짓 그리스도인, 거짓 사도, 이들이 문제였습니다. 자신은 이런 무리들과 동역자가 되거나 혹은 비교의 대상이 되고 싶지 않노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자기 기준으로 자신을 평가하는 것은 너무 어리석다는 겁니다. 자신을 평가하는 것도 그렇지만 자기 기준으로만 가지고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것, 이것도 어리석은 것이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자랑한다는 것은 주님이 보시는 눈으로, 주님 안에서니까요. 그래서 사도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신을 위해서 무분별한 자랑은 인격적 자멸행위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뭐 자기 PR시다라고 그러지 않아요? 동료나 친구들 사이에서도 오랜만에 만나서는 온통 자기 자신만 자랑, 자기 잘난 맛으로 자랑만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미안하지만 우리 목사들 중에서도 그래요. 자기는 뭐 영적 세계의 거장이에요. <laughs> 그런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그냥 깨갱합니다. 심지어 자기 PR을 하기 위해서 광고를 내고 참 객관적이지 못하고 순전히 주관적인 방식으로 자랑을 할 때 그 사람에게서는 점점 많은 사람들이 멀어져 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사실 성도인 저와 여러분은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하고 자기 자신에게는 사실 엄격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내가 정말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우리는 비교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의 잣대로 우리를 재어야 된다는 거죠. 내 자신은 그렇게 하란 말이에요. 다만 다른 사람들이 조금 실수하고 좀 부족해 보이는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들을 멸시하고 무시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관대하게 그들을 인정해주고 좋은 점을 찾아서 칭찬해주고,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할 일입니다. 꼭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 그래서 그 자랑해야 될 것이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내가 받은 은혜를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을 때 혹시나 다른 사람들이 내가 하는 이 간증을 듣고 상처받지 않도록 여러분 많이 배려해야 됩니다. 우린 잘 모르지만 많은 사람들이요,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간증 때문에 상처를 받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이 자랑하는 것은 주 안에서 자랑하라. 그리고 주님이 칭찬하는 것이 진정한 칭찬이다. 오늘 이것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하루 종일 정말 누구를 자랑할까? 예수님 자랑해야 되겠죠. 예수님만 자랑합니다. 오늘도 예수님만 자랑하는 우리 가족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을 칭찬하는 관대한 우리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목회자와 성도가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며 또 화목을 이루고 예수님만 자랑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다른 형제의 아픔이나 나의 아픔이 되고 기쁨 또한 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사랑이 넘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가족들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육신적인 건강도 또 영적인 건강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다른 형제를 높이고 칭찬하고 세우는 그런 아름다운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오늘도 은혜로 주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는, 그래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런 하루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하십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내가 칭찬하는 것이 참 칭찬이다. 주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을 오늘 우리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날마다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약이 되고 정말 어렵고 힘든 시기에 하나님 더더욱이 흐트러지기 쉬운 이때에 하나님 말씀 앞에 정말 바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목회자와 성도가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고 화목을 이루는 그런 예수님만 자랑하는 공동체, 우리 예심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다른 형제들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고 또 다른 형제 자매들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어서 정말 서로 위로할 때는 서로 큰 위로의 힘이 생기고 칭찬할 때는 함께 나눔으로 더 큰 기쁨이 되는, 행복하게 되는 그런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우리 윤순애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기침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우리 오형철 목사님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우리 이영래 권사님 건강 지켜 주시옵소서. 또 그 외에도 우리 어르신들 하나님 영적으로 무장되어서 흐트러지지 않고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소원하는 그 소원이 우리 삶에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다른 형제들을 높이고 그들을 칭찬하고 세우는 아름다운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로 정말 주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